네, 이제 몸 풀린 것 같아가지고.
여유인가요?
박우진 5명 대 박우진 5살이요? 박우진 5명 대 박우진 5살? 박우진 5명! 박우진 5명을 할게요. 난 우진이 5명 있으면은 나는 힘이 날 것 같아. 난 힘날 것 같아. 난 힘들 날이 없을 것 같아. 우진이 5명이면. 5살 우진이도 귀여운데 말이 안 통하잖아요. 5살이면은. 와, 5명이면 잠시만. 내가 중앙에 있다 치면은 왼쪽 오른쪽 뒤에 <laughs> 4명 내 뒤에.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지훈이 5명?
제가 저도
그냥 지훈이가 좋으니까.
친한 연예인은?
박우진.
그 사람의 생일은?
생일이요? 생일? 미안합니다. AB6IX 챌린지요. A.
계시죠?
네, 섹시 카리스마 장착했을까요? 돌아왔습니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분이죠. 컴백 박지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심야 아이돌은 아직 안 놀랐어요.
아, 거기는 이제 내가 가고 싶죠.
예.
이제 다 같이
며칠 전에 지훈이 왔는데,
AB6IX랑 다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네.
또 형이 가면 잘해주니까 가겠습니다.
네. 네, 너무 재밌었죠. 지훈이 어딨어요?
지훈이는 이제, 데리고 올까?
지훈이 방 우리 습격해볼까요?
거긴 이제 사람이 또 너무 많죠. 아니, 이거 가도 된다고?
Someday over the rainbow Over the rainbow. 네네네. 안녕하세요, 준씨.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하세요.
아, 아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와!
<laughs> 아니, 이거를.
와! 습격했습니다. 미션 성공.
사실 멋있다요. 멋있다요. 자꾸 연애 혁명. 사실 제가 그 1편 봤어요. 그 지훈이 뭐야 이사하고 그 버스 타는데 교통카드 없는 거랑 그리고 그런 장면들 봤어요. 다 보지 못했고 재밌더라고요. 저는 지훈이한테 봤다고 얘기했는데 지훈이가 되게 부끄러워해가지고 근데 좀 재밌다고 했는데 정훈이 형 노래도 지훈이 노래도 처음에 뭐였더라? 아, 딱 뭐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고민은 나중에 지금은 서로가 너무나 소중해. 오묘한 표정 네 눈빛은 녹아버려. 다정다감 나쁜 남자 취향 따라 골라. 네 말 한마디만 반응해 또 내 맘 내 컨셉. 각자 이미 마음은 정해져 있어. 가리지 않은 눈빛에
잡았다 너의 맘, 잡았다 너의 맘. Girls, what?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
못 잡았다 너의 맘.
Alright.
내 꿈에 너무 맛이 퍼퓸 조용한 단발걸음이 눈앞에 돼버려 어른이 Spotlight처럼 날 바라봐. Yeah, yeah, yeah. 내가 지현이 느낌 다 알죠? 바로 다 알죠, 지현이 느낌은. 아.
야, 이거네.
가벼운데? 오케이.
나 이러고 들어가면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야.
Alright.
너 무슨 노래지?
어? 나도 이거야. 똑같아. 너 이거 하면 돼. 상관없어요. 나 안 어울린다, 근데.
우진이 핑크머리 한 거 봤냐고요? 아, 봤죠. 그거 봤어요. 저, 니트 입고 이렇게 카메라 약간 밑에서 찍은 것 같던데? 그거 봤는데? 니트 입고 우진이 핑크머리 한 거. 이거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어디 있을까? 네, 봤어요. <clears throat> 귀여워. 귀여워. 아, 맞아, 이거. 아, 사진 봤어, 사진 봤어, 사진 봤어, 사진 봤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 됐네, 머리.